오!
오!
<laughs> 이야, 이야.
와!
PC 버전에 이번에 피파23 하이퍼모션 2가 도입되지 않았습니까?
맞습니다.
이제 PC도 차세대 기기가 된 거예요.
맞아요.
원래 당연한 거지만 22가 이상했던 거죠, 사실.
그러니까 22대 왜 PC를 그렇게 차별했는지 난 아직도 솔직히 이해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해볼 거는 사양 있잖아요. 컴퓨터는 최저 옵션 그리고 최고 옵션을 두 개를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아, PC 버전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높잖아요.
그쵸, 그쵸.
사실 우리가 뭐 집에 콘솔 있는 집이 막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도 기대가 많이 됩니다, 이번 거.
맞지. 대부분 컴퓨터를 사용하지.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저는 지금 PC 사양이 RTX 3080 사용 중이기 때문에 일반인 기준으로는 거의 최고 사양 맞습니다.
자, 이제 최고 사양이죠 지금은. 렌더링 울트라 이런 것까지 고를 수가 있네. 챔스로 한번 가보자. 어때?
그래. 챔스로 한번 가보자.
결승. 그럼 또 장면이 뭔가 있을 거 아니야?
결승. 그래.
결승 북런던 더비.
결승 북런던 더비.
<laughs> 오!
<laughs> 오! 야!
분수. 야, 광 나는 거 봐.
야!
야.
와, 이런 모션도 있네, 이제.
우와, 뭐야?
어?
우와.
와!
이런 것도 나와. 우와, <laughs> 뭐야 이거? 야, 토마스 파티.
파티.
뭐 근데 좀 좋다. 저 챔결에 딱 나오는 거.
오, 친다, 좀.
야,
이야. 와, 그래픽 죽인다.
애기들 귀엽다.
그니까.
아, 흥민이 형 너무 못 만들었고 플스.
옆에 해리케인 봐라. 걔 똑같은데. 아, 근데 저는 이번 장에 진짜 그 잔디가 되게 눈에 띄게 그래픽이.
와, 오, 진짜네.
이렇게 보면 진짜 잔디 같아.
오, 오, 야, 약간 다르긴 다르다.
이야. 아니, 오히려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약간 확실하진 않은데 그냥 내 개인적인 느낌을 말하자면 플스 5보다 훨씬 좋아 보여.
아, 그건 프레임 때문이야.
프레임 때문인가? 프레임 때문인가?
그래픽은 비슷한데 이게 우리는 지난 작은 하이퍼모션이 없이 했으니까 그거로 비교하면 진짜 확실히.
진짜 지난작 PC 버전이랑 비교하면은 진짜 말이 안 되게 향상됐어요.
<laughs> 뭐야 뭐야. 이러 너무 지나치게 떨어버린.
달달. 오리에냐.
뭘 이러고 떠냐.
<laughs>
근데 이게 난이도가 초보라.
어떻게 좀 진짜 같나요?
오우. 와.
세레모니 한번 보죠.
세리머니 한번 보자.
오, 저기 잔디 봤어 방금? 잔디 못 봤지?
못 봤어.
아, 이걸 못 보네. 잔디가 약간 그 막 드릴 한 거 마냥 한번 파였어.
오, 쫙 파였어요. 야, 저 잔디 파편 튀는 것 봐.
오. 이런 모습은 진짜 같다.
오.
약간 이렇게 뭐 줄이 생기냐 걔.
그러게.
그지?
아니, 전작 플레이스테이션 5 버전이랑 비교해도 좀 그래픽이 좋아진 게 눈에 보이거든요.
그죠? 오, 이거 뭐야?
와. 그렇지.
이번 사이드로 가서.
사이드로. 아니, 카메라 쪽으로 달려가봐.
오, 한다 한다. 야, 아니 근데 이게 종합 경기장 느낌이라 살짝 아쉽네요.
와. 그러니까.
잔디 구현한 게 너무 우쇼 막 파편 튀는 거 보이지?
오. 근데 이 잔디가 좀 마음에 들어.
그리고 지금도 벌써 약간 잔디에 똥 싸놓은 것처럼 보이시죠?
아니, 저거는 마음에 안 들어요. 저게 한 90분 되면은 <laughs> 그냥 진흙탕 돼 있거든요, 잔디밭이.
어, 맞아.
우리가 축구를 봐서 알잖아. 실제로도 잔디가 이렇게 쉽게 파이진 않잖아.
그래요.
슈.
와, 잔디 구현한 거 봐. 나는 잔디가 이번에 제일.
그러니까. 그게 체감이 좀 가장 심해, 그래픽에서.
맞아요.
전작까지는 약간 그냥 잔디 모양 카페트 느낌이 좀 있었는데 이번 작에서는 진짜 잔디 같다라는 느낌이 좀 듭니다.
맞아요. 약간 좀 더 뭐랄까 잔디를 튼튼하게.
내구도를 좀 높여줬으면.
<laughs>
그러니까 웬만한 슬라이딩에도 저런 기스가 나지 않게 좀.
지금 저 보이시죠?
그래.
그래. 지금 슬라이딩 태클하면?
완전 떡잔디야.
<laughs> 그래, 슛.
<laughs>
이것도 볼 수 있나? 근접해서?
한번 보자, 한번 가까이서. 자, 사카가 잔디 기스 내러 갑니다. 슛. 뭐야, 이미 기스 나.
아, 리플레이라 이미 기스가 나 있어.
아, 리플라이라 이미 나 있어, 기스가.
아, 이거 약간 기술의 오류다.
아, <laughs> 그러니까.
이따가 저기서 태클하거든요? 미리 나 있어, 잔디가. 미리 자국이 나 있어.
미리 기스가 나 있어.
<laughs> 개웃기네.
<laughs> 아무튼 이게 이렇게 해서 기스가 났다.
야, 스탬포드 브릿지인가요?
오. 아니, 이런 시네마틱 영상 난 진짜 참 좋아.
맞아.
잔디도 저 물을 엄청 먹는데, 천연잔디가.
실제로 지난작까지는 PC에 저런 게 전혀 안 나왔죠?
그쵸.
뭔가 더 스탬포드 브릿지라 그런가 약간 색감이 좀 더 시초축구 같은데 난 지금 느낌이?
그러니까
야야, 벌써 보여. 머리카락 휘날리는 거.
머리카락 흔들리는 거 벌써 보인다. <laughs> 머리가 뭉탱이로 그냥.
<laughs> 소닉 같다, 소닉. 슛.
슛.
우와.
와.
<laughs>
<laughs>
아, 안 넘어갔는데 내가.
스털링 화들짝.
개잘 쳤다 근데. 와, 이 잔디 봐.
오, 방금 뭐야?
해줘? 이거 내가 속도도 조절할 수 있어.
잠깐만, 이거 한번 이렇게 해서 보자.
개멋있게 속도 조절해줄게.
해봐, 개멋있게. 별로 안 멋있어요. 아, 근데 그림 사진이 멋있어요. 와, 이거는 썸네일급인데?
와, 이거 지린다.
와.
파워슛 할 때 공 찌그러지는 거 한번 볼까?
그래, 한번 보자, 한번 보자. 셔츠도 펄럭거려.
그니까.
와, 셔츠도 주름 잡히는 거 봐. 등에 보셨어요, 여러분?
오, <laughs> 이야, 이야, 지리긴 한다.
오, 와, 이야.
멋있다. 약간 무슨 광고 장면 같은데?
그러니까.
이야, 교체 선수 확인하자고?
오. 아, 그래, 교체 선수, 그래, 어떤 느낌으로 되는지 한번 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오.
5명.
근데 이제 교체 벤치에 9명이 있는 건 아니네.
그러네.
<laughs> 쿠쿠렐라한테 공이 많이 가. 오, 관중들 봤어? 오, 5명까지.
5명. 야, 쭉쭉쭉쭉.
최저 사양으로 가볼까요?
최저사양으로 한번 가볼까, 이제? 역체감을 한번 느껴봅시다.
오, 템플릿도 바뀌네.
여자 축구라 그런가 보다. 어?
왜?
그래픽 앵간한데?
좀 차이가 나긴 나는 것 같은데?
나긴 나는데,
약간 뭐랄까 좀 더 찰흙 느낌이 나. 그러니까 그래픽이 찰흙 같은 느낌이 나.
사람의 생기가 좀 없어지네요. 아, 잔디도 확실히, 잔디 많이 너프됐다.
아, 뭐야. 확실히 차이가 나네요.
잔디가 그냥 땅바닥이 됐네요. 아, 그러네. 그쵸, 그쵸.
아, 차이가 많이 나네요.
좀 생기가 없어 보이죠?
게임 같다, 게임 같아.
뭐 이런 건 똑같고.
넘겨볼게요. 오, 뭐야. 졸갑식씨 뭐야. 방금 봤어? 태클 한번 갈겨볼까 그냥? 아, 그래도. <laughs> 미안합니다.
근데 그래도 잔디 파이는 건 있네?
아, 근데 확실히 그냥 맨바닥이잖아, 그지?
확실히 티가 난다. 아, 확실히 티가 난다.
맨바닥이 약간 <laughs> 저 먼지만 휘날리는. 여기도 보시면 그죠? 갑자기 풀이 자랐는데 저기. <laughs> 잘 보시면 옷 구김은 그대로 있네.
아무래도 하이퍼 모션 자체는 들어갔다 보니까
약간 이질적이다, 잔디가 오히려 좀.
좀 이질적이다. 그러네. 근데 사실 저사양 PC 유저도 꽤 할만한 사양이 못 돼요, 이번 작이. 최저 사양이 100 Ti인가 1060인가 그랬거든요.
최저 사양이 할만하지 않은.
최저 사양이 은근 컷이 높아요, 이번 작이.
아, 근데 요새는 또 1050 이런 거 싸가지고 또 모르겠다.
하긴 또
워낙 이게 상향 평준화가 되다 보니.
맞아.
그래도 이런 거 보면 하이퍼모션 자체가 꺼진 건 아니에요.
그쵸, 그지. 최저 사양으로 하더라도 어느 정도는 보장이 된다.
이런 장면은 나온다.
디테일의 차이는 있을지언정.
옷 주름 같은 건 확실하고 저 심판분은.
오, 약간 작년 게임 느낌 나요. 최저 사양으로 하니까.
<laughs>
그지?
애기들이 갑자기 뭐가 부풀어 오르냐 막.
되게.
오오오.
<laughs> 랜덤인가?
그건 그냥 랜덤 아닌가?
그러겠지?
사양에 따라서 그걸 하진 않았을 것 같은데.
그런가? 아, 아니요, 그냥 킥오프입니다.
오.
확실히 렌더링 낮음으로 하니까 다르긴 다르네요.
다르긴 다른데 내가 생각했던 것보단 높아서 지금 좀 약간 당황했어. 나는 진짜 너무 찰흙처럼 보일 줄 알았는데.
네, 우리가 생각하는 1060 약간
아, 맞아.
요즘 애들이 생각하는 1060 또 다르게 느낄 수도 있어.
하긴 내가 대학교 1학년 때 기준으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서.
나 파워슛 개잘 쳐.
그러네. 전체적으로 상향 평준화가 됐을 수도 있겠다, PC 환경이.
이런 건 나온다는 거, 최저 사양이어도. 좋네요. 그래도 할만한데 충분히.
이러면 아, 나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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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네.
그래. 아, 휴.
아, 근데 확실히 관중 퀄리티 차이는 있네요.
아, 휴.
아이, 아유, 야, 설마, 씨.
아이, 아이. 그래, 아이, 휴.
아이, 이런 걸로 차별하겠냐.
그치, 그치? <laughs> 다행이다.
그럼. 아유, 다행이다.
아이, 의심했잖아.
아유, 나도 설마 했다. <laughs>
어우, 다행이네.
자, 뭐 사양에 따라서 시네마틱 영상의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확인했습니다.
맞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 피파23 사실 저희가 가장 크게 기대를 했던 PC 버전 한번 그래픽 비교를 해봤습니다. 그건 생각보다 준수하다. 최저 사양이라고 하면 이제 막 진짜 거의 폴리곤 수준의 그런 그래픽을 생각을 했는데 최고 사양은 뭐 다 말할 것도 없고 최저 사양이라도 어느 정도 쾌적하게 플레이가 가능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저희 피파23 PC 버전으로 또 재미있는 콘텐츠 가지고 돌아올 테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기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즐바!